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참 다들 바쁘고 정신없이들 보내셨죠? 저도 연초부터 많이 바빠서 정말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고 지내고 있네요. 지난 주말에 구독자가 40명을 넘어 벌써 80명에 가까워지고 있네요. 이게 꿈입니까? 생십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열심히 아주 열심히 초심 잃지 않고 좋은 채널 만들겠습니다. 네, 썰렁하죠? 네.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서점에서 주로 새 책만 사다가 와, 이 책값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 읽지도 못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일단 알라딘 중고 서점을 직접 한번 제가 방문도 해보고 책 상태도 이렇게 봤는데 생각보다 가격도 괜찮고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제가 꼭 좀 읽고 싶은 책들 4권 정도를 제가 온라인 서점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 책들은 급하게 뭔가 읽기보다 여유를 좀 가지고 정말 저의 성장을 위해서 스터디하는 마음으로 꼭 좀 읽어보려고 아껴뒀던 책들인데요. 오늘 막간으로 잠깐만 좀 공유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자기계발과 관련한 책들이고요. 정말 유명한 책들이에요. 그리고 한 권은 인문학에 가까운 자기계발 책인데 제목도 멋있어서 그 끌림에 역시 선뜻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 공유드릴 책 바로 이 책입니다. 프레임. 보이시죠? 네. 나를 바꾸는 심리학의 지혜. 네. 최인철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교수님께서 지으셨고요. 21세기 북스에서 펴내셨네요. 지난번 김경일 교수님의 마음의 지혜를 읽고 심리학과 관련한 책들이 정말 흥미롭고 유익한 내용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도 많은 북튜버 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책 중에 꼭 손꼽히는 책인데 한번 읽어봐야겠다 해서 냅다 가지고 왔습니다. 중고책이라 다들 좀 반신반의 하시겠지만 알라딘 온라인 서점에 보면 이렇게 책 상태에 따라서 값이 좀 다르더라고요. 저는 주로 상, 최상 이렇게 비교적 가격과 상태가 좋은 책들을 좀 골랐는데 아주 깨끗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충분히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책값이 저렴하죠. 네, 이렇게 보시면 원래 정가가 16,000원인데 9,500원 뭐 이런 정도의 수준에서 상등급, 최상등급 이런 책들을 좀 고를 수 있어요. 요즘은 특히 사회생활이 거의 일상의 대부분인 요즘에 참 우리는 자신만의 좀 틀에 박힌 프레임에 갇힌 생각과 그런 정보들로 많이 길들여져 있는데 가끔 뭔가 확 하고 변화를 주고 싶을 때는 이런 고정관념을 깨는 책들이 저는 좀 자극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프레임은 또 단순한 마음먹기가 아니고 그게 습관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심리학적 근거를 토대로 의미 있는 가이드를 해주는 그런 또 책이라고 하는데 올해 이 책이 좀 저의 프레임을 바꾸고 좋은 습관을 가지게 해주는 그런 책이기를 좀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이 책 올해 이거 제가 꼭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책입니다. 역시 이 책도 아주 유명하죠. 네, 바로 1만 시간의 재발견입니다. 와, 네. <laughs> 죄송합니다. 이 책은 제가 상등급의 품질로 골랐는데 카메라에는 이렇게 좀 조명이 노란색이라 잘 안 잡히겠지만 표지가 살짝 색이 바랬어요. 이렇게 색이 변했는데 안에도 변색이 조금 있지만 오히려 이전 주인님께서 열심히 읽으신 흔적과 세월이 또 묻어나 있어서 더 정감 있고 좋았습니다. 네, 또 노란색이 또 안정감을 주잖아요. 안데르스 에릭슨, 로버트 풀 지음, 강혜정 님이 옮기셨고요. 비즈니스 북스에서 펴내셨네요. 이 책의 저자분도 역시나 심리학자시고요. 자기 분야의 최정상에 오른 사람들을 연구하면서 쓴 책이라고 합니다. 1만 시간 글쎄요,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대충 계산만 해도 풀타임으로 한 400일이 넘고 하루에 몇 시간씩 한다면 아마 수년이 걸리는 그런 개념이겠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성공의 법칙 중에 무조건 열심히 하면 된다 라는 식의 도전적인 행위들이 많은데, 이 책은 무엇인가 올바른 연습, 올바른 방법을 제시하는 그런 책이라고 합니다. 달리 말해서 1만 시간을 제대로 된 방법으로 훈련을 하면 최고가 될 수 있다. 그런 개념이 되겠네요. 우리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돈 걱정, 집 걱정, 무수히 많은 걱정이 없다면 이런 책이 대체 왜 필요할까요? 대부분 공감하시겠지만 우리는 남들처럼 똑같이 열심히 살고 특히나 사회생활, 직장생활이 거의 주인 저와 같은 직장인들은 어떤 특별한 방법이 없을 때 이런 책에서 얻는 인사이트가 중요한 방향표 역할을 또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세한 건 제가 또 읽어보고 추천을 드리겠지만 이 책이 막 심오하거나 그러지 않고 좀 뭔가 이 1만 시간을 좀 납득할 수 있는 그런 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명한 1만 시간의 재발견, 이 책 꼭 한번 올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도 9,100원에 샀습니다. 9,100원. 네, 다음 공유드릴 책은 짜잔! 마인드셋입니다. 네, 마인드셋. 단어는 저희가 늘 듣는 그런 단어의 일종인데 이게 또 책으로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 책도 제법이나 유명하죠. 유명하다는 기준이 없지만 제가 자기계발 책을 검색하면 꼭 한 번씩 나오는 책입니다. 유명한 유튜버 분들도 추천을 많이 하셨고요. 캐럴 드웩 지음, 김준수님이 옮기셨고요. 펴낸 곳은 스몰 빅 라이프입니다. 이 책도 지금 상태가 보시면 표지가 살짝 좀 바랬어요. 여기 잘 보이신지는 모르겠는데 읽는데 지장 없었습니다. 책 표지에 스탠퍼드 인간성장 프로젝트, 원하는 것을 이루는 태도의 힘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우연의 일치인지 이 책의 저자분도 세계적인 심리학과 교수님이시네요. 역시 요즘 트렌드가 자기개발하면 심리학 이렇게 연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은 빌 게이츠가 추천한 책으로도 유명한 책인데요. 제 예상에는 약간 프레임하고 좀 비슷한 내용이지 않을까 좀 짐작을 해봅니다. 40년 동안 성공의 비밀을 연구한 성과가 담긴 책이라고도 하고, 약간 다른 점은 나의 재능과 능력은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진다는 이야기가 아마 핵심인 것 같은데, 진짜 사람 마음 먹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죠?
대부분 우리가 살면서 하는 굳건한 다짐들은 사실 착각에 가깝지 정말 진지하게 마음을 먹는다는 것으로 표현하기에는 뭔가 좀 허전한 점이 많습니다. 저는 이 책이 뭔가 대단한 이야기라기보다 좀 현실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좀 많았으면 좋겠고요. 살면서 가장 또 힘든 게 실패를 딛고 또 일어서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의 뭔가 탄력을 좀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책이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골랐습니다. 네, 마인드셋이었고요. 마지막으로 공유드릴 책은, 이 책은 조금 두꺼운 책인데 제목이 엄청 멋있고 표지도 굉장히 느낌이 있었어요. 네, 바로 두번째산이라는 책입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인간의 품격이라는 책을 펴낸 데이비드 브룩스님이 쓴 또 하나의 책이고요. 이경석 님이 옮기셨고 펴낸 곳은 부키입니다. 왜 이 책의 제목이 두번째 산이냐? 사실 좀 약간 좀 이 인간의 도의 경지가 담긴 그런 책인가 이렇게 했는데, 이 책에서 주는 이 느낌, 제가 중요시하는 이 책이 주는 비주얼의 느낌, 정말 끌림에 제가 또 구매를 하게 돼 있는데요. 인생을 산으로 정의하면 두 개의 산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산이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정상을 위해 도전하고 최고의 자리에 오르고 여러 가지 비슷한 과업을 또 서로 치르면서 높은 곳에 올라가는 그런 산이라면, 두 번째 산은 그 첫 번째 산에서 하지 못한 그 첫 번째 산 정상에서 두 번째 산으로 접어들어가는 그 낭떠러지, 계곡으로 떨어지면서 실패와 두려움, 혼란 그런 것을 겪는 추락의 계곡을 지나서 진정한 자기 발견과 성장의 계기를 맞아서 성장과 또 타인에게 베풀고 함께하는 그런 삶에 대한 두 번째 산을 오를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그런 정의를 내려준다고 하네요. 이 책의 초입에 유명한 글귀가 하나 나오는데 이겁니다. 한 권의 책은 우리 안에 있는 얼어붙은 바다를 깨는 도끼가 되어야 한다. 네, 카프카가 썼던 문구라고 하는데 이 책이 정말 저를 일깨우는 그런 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자도 바로 그런 마음으로 썼다고 하네요. 너무너무 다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오늘 소개드린 책을 이렇게 좀 펼쳐보고, 네, 이렇게 펼쳐보고, 자, 오늘은 제가 알라딘 중고서점 온라인 매장에서 구매한 24년에 올해 꼭 읽기로 정한 4권의 책을 공유 드렸는데요. 제가 언제 다 읽을지는 모르지만 자기계발서와 인문학 책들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검증된 책이니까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눈이 한참 오더니 늦은 밤엔 비가 또 추적추적 내리네요. 역시 독서가 땡기는 그런 밤입니다. 오늘도 참 일 때문에 짜증나고 답답하고 되게 저는 힘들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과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역시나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정말 깊어질 대로 깊어진 1월의 겨울밤, 좋은 독서와 함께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